이천이십육 년 전설적인 경전투기 F five 타이거 이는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다양한 공군에서 활용되어 온 이 쌍발 경전투기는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닌 꾸준한 개량과 업그레이드를 통해 여전히 실전적 가치를 지닌 항공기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한국 공군에서도 훈련 및 전술 운용기 역할을 맡으며 최신 항공전자장비와 무장 시스템이 통합된 이천이십육 년형 F five 타이거 이는 작지만 강한 호랑이로 불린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F five는 기본적인 구조는 유지하되 항전 장비와 센서, 조종 시스템이 대폭 향상되었다. 콕핏 내부는 기존의 아날로그 계기판 대신 full digital glass cockpit으로 교체되었으며 에이치유디, Head-Up Display와 대형 엠에프디, Multi-Function Display가 장착되어 조종사가 더욱 직관적으로 비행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다. 또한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이 도입되어 단거리 공중전에서 빠른 목표 추적과 미사일 조준이 가능해졌다. 이는 최신 전투기와의 협동 작전 시 F five가 단순한 보조기가 아니라 실질적인 전투 자산으로 활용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엔진은 개량형 제너럴 일렉트릭 제이 팔십오 지 일 비 터보제트가 장착되어 기존 대비 추력이 향상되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육, 실용 상승 한도는 약 만 오천 미터로 경전투기 치고는 매우 우수한 성능을 유지하고 있다. 연료 효율성과 기체 안정성도 개선되어 훈련용뿐 아니라 경공격 임무에도 적합하다. 특히 이번 개량에서는 레이더 시스템이 교체되어 AESA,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 기술이 적용되었다. 이는 표적 탐지 거리와 정확도를 높여주며 동시에 다중 목표 추적이 가능하게 한다. 무장 능력 또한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다. 에이아이엠 구엑스 사이드와인더, 에이아이엠 백이십 에이엠알에이에이엠 공대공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으며 지상공격 임무 시에는 제이디에이엠 정밀유도 폭탄, 에이지엠 육십오 매버릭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다. 또한 기체 하부에 라이트닝 삼 표적 지시 포드가 장착되어 정밀 타격 능력도 강화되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 덕분에 F five는 단순한 훈련기가 아닌 실제 전장에서도 유효한 경전투기로 재탄생한 것이다. 한국 공군은 이 F five 이천이십육형을 통해 노후 기체의 생존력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차세대 전투기와의 전술적 연계를 강화하고 있다. 예를 들어 F 삼십오에이 나 KF-21 보라매와 함께 편대 운용 시 F five는 저비용 전술 지원기로서 적의 방공망을 교란하거나 근접 공중전 훈련용으로 활용될 수 있다. 또한 최신 데이터 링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교환하며 작전 효율성을 높인다. 정비 및 운용 측면에서도 개선이 이루어졌다. 모듈화된 부품 구조 덕분에 정비 소요 시간이 단축되었고 정비 인력의 접근성이 좋아졌다. 이로써 운용 유지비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훈련기와 전투기로의 병행 운용이 한층 용이해졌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F five F 타이거 이는 단순히 과거 명작기의 연장선이 아니라 신세대 전투 환경에서도 여전히 유용한 다목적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다. 기술의 발전이 빠른 항공 전력 세계에서 한 기체가 반세기 넘게 생존하고 실전 운용이 가능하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이는 그만큼 F five F의 설계가 단순하면서도 효율적이었고 현대화 개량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얻었음을 증명한다. 결국 F five F 타이거 이는 과거의 유산이 아닌 미래로 이어지는 고전으로 불릴 만하다. 첨단 전투기들이 하늘을 지배하는 시대에도 이 작고 민첩한 호랑이는 여전히 그 날개를 펼치며 공중을 누빈다. 한국 공군의 훈련 하늘에서 그리고 다양한 실전 시나리오 속에서 F five F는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